카메라 넣었어? 카메라가 오잉? 카메라가? 이게 내 손으로 움직이는 거야? 그러네. 오. 좀 조절이 좀 힘든데? 조절이 잘 안 돼. 아니, 아! 잠깐만. 아니, 이거 조절이 안 돼요. <laughs> 조절이 안 돼. 아니, 내 팔로 조절이 되는 건데. 됐나? <laughs> 아니, 카메라가 이게 왼손에 따라 움직이는데. 아, 잠깐만, 아니, 이거 어떻게, 아니, 카메라 한 이쯤에 달려있는 것 같아. 내 손이 여기면 카메라 한 이쯤에 달려있어가지고 조절을 <laughs> 내가 못하겠음. 아니, 이거 이상함. <laughs> 아니. 일어나서 볼까? 내가 앉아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따다다단. 자, 다시 카메라를. 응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어? 아? <laughs> 채팅창과 함께. 너무 너무 휙휙 빠르게 움직여. 아니, 이거 나 못 찍겠다. 이거 카메라 조절하는 게 너무 어려워. 어려워요.